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얘기를 넘어서 이제 구체적인 과목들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다 뭐 조금씩 편차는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어떤 과목이 더 어려운 과목이 있고, 근데 대체로 이 외교원 준비하는 학생들이나 행시 준비하는 학생들이 경제학을 좀 제일 어려워하니까 그런 점에서 이제 짧은 기간 동안에 경제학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어떻게 효율적으로 준비했는지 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합니다. 그러면 예민할 수는 있겠지만 경제학 점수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올해 76점을 받았고 최종 합격자 평균이 77.62점이었는데 약 1, 2점 정도 차이 나는 점수를 받았습니다.
경제학을 혹시 따로 공부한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뭐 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했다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학교에서 공부한 것들을 좀 전략적으로 어떻게 활용했나요?
네, 제가 학교에서 주전공으로 경제학을 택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시경제라든지 거시경제, 그리고 경제수학, 국제경제학 관련 과목들을 수강한 정도의 베이스는 있었습니다. 다만 경제학 전공임에도 불구하고 경제학 과목을 많이 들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또 제가 경제학 전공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편도 아니었기 때문에 베이스가 엄청 탄탄한 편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했던 내용은 고시에서 경제학 공부를 할 때 어떤 나오는 개념들이 좀 익숙하다는 면에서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경제학 강의를 듣는데 수월한 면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국제경제학 관련 과목들은 특히 제가 학교 시험을 준비하면서 이미 개념 정리를 해두었었고 해당 자료들을 고시 기간에도 활용을 하면서 좀 시간을 단축을 하고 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경제학을 좀 짧은 기간 안에 압축적으로 공부했잖아요. 그러면 그때 압축적으로 공부할 때 어떤 전략이 있었는지 하고 하루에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제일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 좀 알려주시죠.
우선 경제학은 일단 2차 과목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을 해서 베이스를 먼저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기출문제에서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에 따라서 손정민 선생님 강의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되게 경제학적 사고 그리고 직관적인 사고를 많이 강조를 하시고 이를 가르쳐 주시려고 노력하시는데 제가 그러한 사고를 토대로 기출문제를 풀고 있는지를 점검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손정민 선생님 강의는 1순환과 3순환 강의를 수강을 했고 해당하는 모의고사 문제도 모두 풀이했습니다. 순환 강의를 들은 이후에는 좀 더 문제풀이의 비중을 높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루에 풀어야 되는 문제 수를 정해두진 않았었는데 좀 더 시간으로 따지면 최소 3, 4시간은 반드시 경제학 문제풀이에 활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과목에 여유가 있다면 하루에 5시간 이상도 경제학 문제를 풀었습니다. 좀 더 경제학 전략을 요약을 하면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렵지만 경제학적 사고를 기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 단원별 대표 유형 문제들을 풀어보고 그 문제들의 풀이 방식을 익혀서 이 단원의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무엇을 먼저 봐야 하는지를 어떤 행동 강령으로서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제학적 함의를 이해하고 이를 답안에 작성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어서 암기했습니다.
베리타스 법학원에 경제학 선생님들이 여러 분 계시고 또 선생님들마다 다 개인적으로 이제 강조하시는 부분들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손정민 선생님은 손정민 선생님 스타일이 있으시고 또 김진욱 선생님은 김진욱 선생님 스타일이 있으시고 이상근 선생님은 또 이상근 선생님 스타일이 있으시니까 본인이 아, 요 부분을 좀 보강하겠다 하면서 이제 그런 선생님들의 아이디어를 좀 따라가면서 공부하면 안전하고 좀 빠른 지름길을 좀 찾을 수 있겠죠. 이제 경제학 연습을 하고 시험장에 갔는데 모의고사 볼 때하고 실제 시험장 갔을 때하고 어떻게 차이가 좀 크던가요?
이번에 경제학이 마지막 날이기도 해서 좀 긴장이 덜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경제학이 모의고사를 볼 때랑 가장 유사했던 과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차이를 느꼈던 부분이라면 대부분의 많은 시중의 문제들이 좀 괴랄한 수준의 문제가 많고 또 외교원 경제학 문제에 비해서는 좀 과도한 계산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기 때문에 외교원 경제학을 풀 때 그리고 시험장에서는 오히려 답안을 제가 어떻게 채워야 좀 더 깔끔하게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때때로 문제가 어려워서 답 도출 자체가 어려운 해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답 도출의 힘을 좀 더 써야겠지만 외교원은 올해와 같이 좀 기본적인 부분을 물었을 때를 대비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경제학 용어의 어떤 정의라든지 그리고 그것이 주는 함의를 철저하게 이해를 하고 이를 답안에 어떻게 현출해낼 수 있는지를 대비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경제학 관련 얘기를 좀 정리하려고 하니까요. 경제학에 관해서 혹시 조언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경제학은 사실 다른 과목에 비해서 좀 살짝 점수를 올리는 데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고 또 오르는 것이 즉각적으로 보이지 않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절감도 굉장히 크게 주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한번 올려두고 나면 실력이 잘 떨어지지 않는 과목이기 때문에 과목에 시간 투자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비유를 하자면 고등학교 때 우리가 수학 같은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학 과목도 한번 올려두면 점수가 잘 떨어지지 않는데 그 올리기까지가 굉장히 힘들어서 고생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차 과목 중에서 경제학은 가장 먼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 가장 기간을 길게 하지만 꾸준하게 풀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인내의 과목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목은 뭐 제가 가리키는 과목은 아니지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경제학이라는 과목에 대해서도 좀 본인 걸로 만들고 본인이 이걸 충분히 설명하게끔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까 정복이라는 단어를 쓰셨는데 그 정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셨네요.